저의 손톱, 이게 저의 손톱이랍니다. 기울어진 내 손톱 내 말이에요. 왜 이리 안 되죠? 어, 아파. 아, 겁나 아프네요. 조금 다 아파.
얘는 어때?
잠시만. 뭐 소리 들렸는데? 왜 이게 없어? 왜 이게 없어? 아래로 다 떨어졌어. 응? 두 개 어디 갔지? 아니, 어제 친구한테 받은 건데. 자, 여기 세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그럼 8개잖아. 네, 두 개 어디 갔어? 그 세 개는 있긴 한데 이 세 개 덩어리는, 아, 얘는 안 붙이고요. 붙는 거 그거밖에 없었는데 여기 묻었네. 그냥 아무거나 들으세요. 아, 흘러내리지 마, 흘러내리. 아, 내 손톱 왜 이래. 자, 이걸 여기에다가 표 박아줄게요. 어차피 이거 버릴 거니까. 이거 어차피 친구가 준 거예요. 근데 너무 오래 사용했나봐요. 쓸데 없어졌어요. 촬영도 끝났겠다. 안에 빵이야. 아, 그러고 보니까 아래를 소개 안 해줬네요. 주어라 아라는 이렇게 생. 아까. 아, 그럼 안녕.